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역시 모험생은 틀려. <laughs> 역시 언니가 1번이에요. 네. 오늘은 조끼 입었어요. 조끼. 우리 수영 언니가 사준 조끼 입었어요. 많이 입어줘야지. 그래야지 사준 사람이 좋잖아요. 네네. 오늘 또 실수하면 안 돼서 그냥 몇 분 또 미리 켜봤어요. 그리고 지금 또 라면이 불고 있어요. 불고. 언니 점심 먹었어요? 지금 불고 있어요. 불고. 그래갖고 그냥 켰어요. 언니 점심 드셨나요? 어 다시 나갔나? 어 먹었어요? 네네. 뭐 드셨어요, 언니? 뭐 드셨어요? 식사하시기 전에 칼로리컷 젤리 드시는 거 알죠? 네? 칼로리컷 젤리 드셨나요? 네? 칼로리컷 젤리 꼭 드셔야 돼요. 왜 드셔야 되는지 아시죠? 네. 샌드위치 먹었어요? 네. 샌드위치도 밀가루잖아요? 네네. 그래서 오늘 칼로리컷 젤리 준비했지요? 칼로리컷 젤리. 언니 라이브 다음 주에 하는 거예요? 다음 주에? 젤리 없어서 못 먹었어요. 네. 젤리 없다. <laughs> 어, 혜영 언니는 지금 바깥에, 혜영 언니 왔다. 혜영 언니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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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신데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네. 오늘 칼로리컷 젤리 라이브 하려고 또 준비했잖아요. 네. 오늘은 칼로리컷 젤리, 혹시 식사하시기 전에 칼로리컷 젤리 드셨나요? 우리 혜영 언니 드셨나요? 칼로리컷 젤리는 식사하시기 전에 드셔야 돼요. 식사하시기 전에 인슐린 분비가 많이 안 되고 살이 안 찌게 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뿌는 라면 먹방이래요. 네, 맞아요. 오늘은 칼로리컷 젤리를 해야 되는데 칼로리컷 젤리는 식사하시기 전에 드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칼로리컷 젤리는 먼저 드셔야 젤리는 우리 아들이 먹어요? 네, 혜영 언니. 전용이구나. 네. 안녕하세요. 짱이 라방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2시에도 많이들 또 이렇게 들어와 주시네요. 오늘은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를 오늘 핫딜하거든요. 제 쩡이 샵에서, 그래갖고 저희 에디샵에서 오늘 슈퍼딜이에요. 딱 하루, 네, 딱 하루 또 할인 혜택이 있어갖고 또 라이브 쩡이가 드리는 라이브 혜택까지 같이 드릴 거예요. 그런데 칼로리컷 젤리는 혈당 조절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당뇨 환자가 되게 많이 급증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탄수화물을 많이 먹고 사람들이 밀가루, 떡, 그러니까 좀 이렇게 식사를 거의 밀가루나 떡이나 그런 제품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혈당이 많이 올라가요. 혈당이 많이 올라가면 인슐린 분비가 많이 돼요. 그리고 언니들 그거 아세요? 인슐린 분비가 많이 되면은 살이 안 빠져요. 그 인슐린 분비가 많이 됐을 때 우리 건강이 인슐린으로 인해서 살이 빠지지 않아서 그런 것을 칼로리 컷으로 젤리로 먼저 먹고 시작할까요? 네. 자, 칼로리컷 젤리 지금 언니 2시 됐죠? 2시 됐으니까 칼로리컷 젤리 시작할게요. 칼로리컷 젤리는 이렇게 안에 곤약 젤리가 들어있어요. 곤약 젤리가 들어있는데 이 곤약 젤리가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언니들 진짜 혈당을 컷해줘요. 예, 혈당을 컷해주기 때문에 칼로리컷 젤리를 먼저 식사하시기 전에 드셔야 돼요. 맛은 오렌지 맛이에요. 오렌지 맛. 네. 오렌지 맛이고, 저는 이 안에 들어있는 이 곤약 젤리가 이 씹는 맛이 진짜 끝내줘요. 씹는 맛이 끝내주고, 근데 이 칼로리컷 젤리가 해주는 역할은 좀 이따가 제가 라면을 먹고 할게요. 네, 지금 라면이 불고 있어요. 우리 재랑 언니가 얘기한 것처럼 지금 라면이 이만큼 불었어요. <laughs> 이만큼 불었어요. <laughs> 자, 라면을 이제 젤리를 또 한 입 먹었으니까 라면을 먹어줘야죠. 네, 라면을. 우리 혜영 언니는 맛있는 거 먹었죠? 네, 그 음식 하시는 언니. 자, 라면을 지금 제가 먼저 우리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를 먹고 나서 라면을 먹습니다. 네, 라면. 라면. 이거는 해외에서 온 라면이에요. 그래갖고 면이 되게 얇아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자, 김장김치 하나 먹어요. 김장김치. 응? 김치들 하나씩 먹어야죠. 저번에 라면을 먹방하니까 김치는 안 먹어요? 그러더라고요. 김치랑 드세요. 네. 너무 맛있어요. 응? 너무 맛있어갖고 지금 잠깐 들어오신 분들은 라면 먹방 하나 보다 그렇게 하실 거예요. 응? 라면 먹방이 아니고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 먹방이에요. 네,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 효능하고 이렇게 라면을 먹음으로써 우리 칼로리 컷이 젤리가 혈당을 확 잡아주기 때문에 맛있게 먹어줘야죠. 네. 진짜 맛있어요. 네. 자, 먹는 건 여기까지. 계속 먹고 있으면 말을 못하니까 라면을 이렇게 먹고 먹기 전에 칼로리컷 젤리 한 포를 꼭 드셔야 됩니다. 먹기 다들 물어보세요. 물 좀 한번 먹고요. 다들 물어보세요. 칼로리컷 젤리는 언제 먹어? 쩡이는 밥 먹기 전에 먹어? 아니면은 밥 먹고 후에 먹어? 아니에요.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저희 또 대전에서 우리 본사 강사님이 오셔서 칼로리컷 젤리에 대해서 또 알려주셨어요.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는 식사 전에 드셔야 이 칼로리컷 젤리 안에 있는 성분이 우리 몸속에 흡수하면서 인슐린 분비가 안 되게끔 우리 칼로리컷 젤리가 컷을 해준대요. 그렇기 때문에 칼로리컷 젤리를 꼭 식사 전에, 네, 우리 아들 라면이나 치킨 먹을 때 칼로리컷 젤리 필수로 먹어요. 혜영 언니, 라면이나 치킨 먹기 전에 먹나요? 언제 먹나요? 아들은? 언제 먹을까요? 젤리 먹고 싶네요. 우리 재랑 언니 내가 가까이 살면 칼로리컷 젤리 딱 주고 싶네. <laughs> 언제 먹을까요? 라면이나 치킨 먹기 전에 먹어야 돼요. 먹기 전에 먹어야 되고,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다이어트는 혈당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혈당 조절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이 과다 분비돼서 지방이 축적돼요. 여기 뱃살에, 막 엉덩이살에, 이 타이어에 막 이렇게 축적이 되기 쉽고요. 그리고 급격한 혈당 저하로 인해서 식욕이 증가한대요. 혹시 나는 밥 먹고 빵 먹는다. 손 들어보세요. 나는 밥 먹고 간식 먹는다. 밥 먹고 좀 유난히 이렇게 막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안 돼요. 그러기 때문에 재롱 언니도 먹죠? 솔직히 저도 먹어요. <laughs> 과일 먹어요, 과일. 네. 안녕하세요. 은서님 안녕하세요. 아, 은서님 오셨군요. 네. 카메라 초점 조절 좀 하세요. 얼굴이 흐려요. <laughs> 얼굴이 흐리대요. <laughs> 언니 얼굴이 흐리게 나와요? 네? 카메라 조절 잘못됐나요? 안녕하세요. 네, 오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네. 초점이 흐리다고 하시네요. 저는 선명하게 지금 나오는 것 같은데. 화면이 깨져요? 아, 그래요? 이상하네. 흐려요? 자, 다시 볼까요? 네. 됐나요? 아, 언니도 그래요? 저한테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흐려요? 다 깨끗이 <laughs> 닦고 초점을 맞췄는데. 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됐나요? 네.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아, 지금 전체적으로 그런가 봐요. 전체적으로 화면이 잘 안 맞나 봐요. 안 맞아갖고 지금 얘기해 주시는 것 같은데, 선명하게 안 나와서 어지러워요. <laughs> 선명하게 안 나와서 어지럽대요. 그러면은 좀 낫네요? 좀 낫나요? 네. 지금 조명도 다 만졌는데, 조명도 다 만지고 다 했는데, 좀 나아졌나요? 네? 괜찮으신가요? 제가 시작하기 전에 다 이렇게 또 만졌는데 우리 고객님께서 화면이 선명하진 않아요. 네. 하여튼 오늘은 그냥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는 식사 전에 드셔야 돼요. 식사 전에. 우리 은서님 식사 전에 드시나요? 칼로리컷 젤리? 저번에 제가 혈당 관리에 칼로리컷 젤리는 식사 전에 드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식사 전에 드시고 이제 됐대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여울님. 네, 감사합니다. 아, 못 먹었어. 아, 진짜. 은서님, 우리 혈당 관리 하셔야죠. 은서님. 네네. 칼로리컷 젤리는 식사 전에 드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인슐린 분비가 많이 돼요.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기 때문에. 부지런히 먹을게요. 네, 그래요, 은서님. 네. 그래서 혈당 조절이 되려면 우리 이 칼로리컷 젤리를 식사 전에 드셔야 됩니다. 식사 전에. 식사 전에 드셔야 되고, 그러면서 이제 인슐린 분비를 이 칼로리컷 젤리가 억제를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식욕이 증가를 막아줍니다. 우리 칼로리컷 젤리를 식사 전에도 드시지만 저녁에 이제 배고프잖아요. 저녁에 배고플 때는 막 먹게 되잖아요. 그럴 때 칼로리컷 젤리 한 포를 꼭 드세요. 그리고 칼로리컷 젤리는 지방세포, 지방을 저장을 안 하게끔 막아주고요. 그리고 인슐린이 분비되면은 지방이 저장되면서 지방이 분해가 돼. 분해해주는 또 그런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슐린이 폭파하고 포도당 지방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하루에 몇 번 먹나요? 저는 최대 2번까지 먹어요. 최대 2번까지. 근데 이제 그거는 저녁에 이제 만약에 좀 이렇게 배고프다. 오늘 조금 이렇게 일찍 먹었어. 저녁을. 5시, 6시에. 그래서 저녁에 좀 많이 좀 배고플다. 그럴 때는 저녁에 한 포 더 먹어요. 근데 저는 아침에 저희 비타클렌즈 먹고요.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를 먹고 아예 출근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이게 혈당 조절도 되지만 우리 또 공복에 먹으면은 배가 불러요. 배가 부르기 때문에 약간 하루에 언니가 얘기했구나. 네. 그래서 저는 최대 2번까지도 먹고요. 그리고 아침에 비타클렌즈 먹고 칼로리컷 젤리 먹고 출근을 합니다. 그러면은 혈당 조절 되죠. 인슐린 분비 막아주죠. 그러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진짜 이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로 이렇게 먼저 드시고 너무 맛있어요. 은서님 진짜 맛있는데 왜 아직도 안 뜯었어요? <laughs> 네? 이렇게 안에 곤약 젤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씹는 맛도 너무 좋아요. 씹는 맛도 너무 좋고 오렌지 맛이에요. 오렌지 맛이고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먹어도 돼요. 우리 혜영 언니는 아들하고 지금 같이 먹고 있거든요. 우리 9살 우리 아이부터 같이 먹을 수 있어요. 자, 오늘 오늘 우리 라이브 혜택 말씀드릴게요. 네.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 오늘 구성 이렇게 돼요. 원래 7만원인데 20% 할인해서 56,000원인데 또 쩡이가 드리는 10% 할인권 해서 50,400원. 50,400원이에요. 이렇게 30일치 구성으로 돼 있어요. 30일치 구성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오늘 구입을 하시면 칼로리컷 젤리를 3개를 더 드리고요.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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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개에다가 짜잔! 녹차 유산균 10일치를 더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 한 달분에 칼로리컷 젤리 3일분, 그리고 우리 녹차에서 온 유산균 10일분 이렇게 해서 같이 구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또 정의가 가만히 있을 순 없죠? 네, 라이브 혜택 갑니다. 네, 우리 메타그린 클린티 왜 드시는지 아시죠? 나는 음식을 짜게 먹는다. 나는 좀 국물 요리를 많이 먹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자, 짜잔! 오늘 라이브 혜택 칼로리컷 젤리 한 달분을 구입하시면 메타그린 클린티 10일분을 같이 드려요. 메타그린 클린티는 생수에 물 300에 티백을 넣고 흔들어서 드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속에는 칼륨이 들어있어요. 칼륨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속에 나트륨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클린티 한 잔이면은 진짜 나는 국물 요리 좋아한다. 나 마라탕 좋아한다. 난 짬뽕 좋아해. 그러니까 국물 요리 좋아하시는 우리 고객님들, 좀 짜게 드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진짜 우리 클린티, 네, 야식용 진짜 cleanse로 진짜 딱이에요, 딱. 나 야식에, 나 진짜 치킨 먹었다. 나 짬뽕도 먹었어. 나, 진짜 마라탕도 시켜 먹었어. 저녁에 9시에. 그럴 때 클린티 한 잔, 네, 같이 드시라고 오늘 이렇게 칼로리컷 젤리 사시면 메타그린 클린티를 이렇게 짜잔, 같이 드립니다. 캡처 좀 해주세요. 캡처. 캡처 감사합니다. 네, 캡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칼로리컷 젤리 오늘 이렇게 쩡이가 드리는, 네, 이온 cleanse water, 우리 칼륨이 들어있는 짜게 드시는 분들은 진짜 드셔야 돼요. 그리고 소스를 알려드릴게요. 비타클렌즈 드시죠? 비타클렌즈 드시는 분, 비타클렌즈 드시는 분은 비타클렌즈하고 클린티하고 같이 넣으세요. 같이 넣으셔서 shake shake 흔드셔서 아침에 같이 공복에 클린티하고 비타클렌즈하고 넣어서 같이 드세요. 그러면은 저희 고객님 언니가 그러더라고요. 정희야, 안 부어. 클린티 먹으니까 하나도 안 부어. 나 다음 주에 클린티 할 때 꼭 알려줘. 나 클린티 쟁여놓을 거야. 진짜 클린티는 한번 드신 분들이 진짜 클린티만 드시고 커피도 끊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가 저절로 되고, 그리고 붓지 않아서 이제 더 이상 내 몸이 붓지 않아서 너무 좋다. 그런 또 극찬을 하셨어요. 이거는 다음 주에 라이브를 할 거예요. 다음 주에 슈퍼딜이거든요. 다음 주에 안내 드리고, 오늘은 이렇게 칼로리컷 젤리 구성, 자, 칼로리컷 젤리 3일분하고 녹차에서 온 유산균. 예, 커피 대신 좋아요. 맞아요, 째랑 언니. 그리고 제가 또 정이가 드리는 클렌지 워터 11분짜리 이렇게 같이 구성으로 같이 드릴 거예요. 오늘 처음에 라면 먹는 거 그냥 짧게 보여드렸어요. 우리 은서님은 조금 늦으셔서 갈증이 싹 가셔요. 우리 수영 언니 오신지 몰랐네. <laughs> 열변을 토하고 있어서. 진짜 이 칼로리컷 젤리는 우리 아이하고도 같이 먹어도 되고, 우리 초등학교 3학년 우리 아이하고 같이 먹어도 되고, 진짜 먹방했어요. 라면 끓여 맞아 먹었어요. 김장김치하고 먹지 않아도 보여드릴까요? 네. <laughs> 자, 이렇게 라면하고 이렇게 김치하고 얹어서 이렇게 먹었답니다. 네, 이렇게 먹었답니다. 이거 외국 라면이에요. 그래서 면발이 이렇게 얇아요. 네. <laughs> 은서님 오늘 점심 뭐 먹었어요? 네. 라면에 김치는 사랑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오늘 또 이렇게 처음 들어오시는 분이 화면이 깨졌다, 이렇게 화면이 깨끗하지 않다 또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까 오셨던 우리 여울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구마 그라탕? 야, 나 먹으러 가야겠다. 내 거 남겨놨니? 은서님? 네? 은서님 고구마 그라탕 남겨놨어요? 남은 거 있나요? 먹으러 가야겠다. 우리 은서님 집으로. 휙 뛰어가야 되겠다. 네네. 너무 맛있겠다. 고구마 그라탕. 진짜 이거 칼로리컷 젤리 나는 야식을 좋아하고, 다음에 오셔요. 네, 알겠어요. 네. 다 먹었나 봐요. 네. <laughs> 괜찮아요. <laughs> 칼로리컷 젤리는 진짜 혈당 관리도 혈당 관리지만 우리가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면은 우리 건강도 안 좋아지고요. 진짜 요즘에는 당뇨 환자가 진짜 많아요. 당뇨를 걸리면은 아무 음식이나 잘 못 드세요. 모든 음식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진짜 지금부터 네.
같이 제가 드리는 클린티 같이 이렇게 진짜 붓기는 저리 가라. 네, 진짜 가라 가라. 노래가 갑자기 생각나네요. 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쩡이 혜택 클린티 워터하고 같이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하고 같이 드시면은 진짜 시너지가 되었고, 지금 매골풀 드시는 우리 언니들도 계시죠? 네, 매골풀도 같이 드셔도 되니까 칼로리컷 젤리 오전에 드시고 출근하시던지 아니면 운동 가기 전에 드시고 이렇게 먼저 공복에 드시면은 이렇게 포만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최고로 몸 관리할 때는 최고예요. 우리 은서님 다이어트 항상 하시죠? 네. 1년 내내, 우리 1년 내내 진짜 다이어트 하시는 우리 다이어트들 정말 고민하지 마시고 칼로리컷 젤리하고 제가 드리는 이렇게 클린티하고 모두 이렇게 구성으로 가져가시고, 그리고 칼로리컷 젤리 이렇게 한 달분, 네, 가져가세요. 네네, 가져가세요. 유지어터 너무 힘들어요. 맞아요. 힘들 때는 칼로리컷 젤리하고 클린티, 비타클렌즈까지 드시면 좋지만 클린티, 콜린티를 꼭 드시면은 음식 관리도 되고 진짜 나트륨 관리도 되니까. 그리고 그거 아세요? 너무 싱겁게 먹고 진짜 그거 먹고 싶은데 안 먹으면 우리 두뇌에서 더 스트레스 받는데요. 그래서 더 살이 찐대요. 그냥 편하게 드실 거 드시고 편하게 건강식품으로 관리하세요. 우리 고객님들 스트레스 받지 말고 칼로리컷 젤리로 관리하시고 우리 쩡이가 드리는 클린티 한 잔 같이 드셔보세요. 오늘도 이렇게 라이브 2시에 했는데 이렇게 많이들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칼로리컷 젤리 PLCC 카드 있는 분은 이렇게 혜택이 가요. 쿠폰 적용되고 그리고 PLCC 카드로 적립하면은 또 8,400원이 가고요. 기본 뷰티 포인트 또 560원 또 이렇게 혜택이 가면 총 41,440원에 구입할 수 있는 거예요. 신한 PLCC 카드 없으신 분들은 얼른 얼른 빨리빨리 만드셔서 진짜 아모레퍼시픽 구입하실 때 혜택 많이 보시라고 제가 오늘은 이렇게 PLCC 카드 혜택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오늘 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라이브 이제 저녁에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낮에도 그냥 편하게 낮에도 매일매일 이렇게 핫으로 진짜 이게 뜨겁게 <laughs> 어, 급으로 열 거니까 많이들 놀러 주세요. 네, 오늘 와주신 우리 은서님, 우리 수영 언니, 재랑 언니, 혜영 언니, 지금 다들 바쁘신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수영 언니, 조끼 잘 입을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